저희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에서 저희 밥차 활동을 참 좋은 사랑의 밥차 지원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저희 수원시 자원봉사센터에서는 한 팔 년 전부터 밥차 활동을 계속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올해 코로나 상황으로 인해서 비대면으로 이렇게 반찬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어, 특히나 취약계층이나 어르신들은 이번에 코로나 상황에서 무료급식소나 반찬 봉사 하시던 곳들이 문을 닫은 곳이 되게 많아요. 후원이나 이런 것도 끊긴 것도 있지만 봉사자분들이 또 봉사를 못 하시는 상황이 돼서 반찬 봉사를 못 하시는 경우도 많았고요. 그래서 저희가 생각했던 것이 어, 반찬을 만들어서 어르신들 공유냉장고에 갖다 두시면 그렇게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가져가시는 분들은 매 주마다 수요일만 기다리신다고 하시더라고요. 네네. <laughs> 네.
뭔가 이렇게 한다고 그래서 제가 뭔가를 할 수 있었던 그거는 저는 저한테는 지금 솔직히 말씀드리면 코로나거든요.
음.
코로나 전까지는 손님이 많았어요. 그래서 많다기보다도 이제 어느 정도의 적정 수준이어서 다른 생각할 시간 없이 손님을 맞이하는 시간이 다였다면 코로나 이후에 저한테는 음, 그 손님들도 손님이지만 내가 이 동네에서 만나야 될 손님들이 어, 커피 손님이 아니라 정말 이렇게 따뜻함을 전할 수 있는 그런 손님들을 만나야 되는 거구나. 그러면서 이제 어느 날 공유냉장고가 있길래 이게 뭔가 했는데 그래서 이제 제가 전화를 드렸죠. 그래서 전화를 드렸던 건 그 물론 어떤 운동의 취지일 수도 있겠지만 이 동네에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더니 광교예요 하면서 이제 반응은 <laughs> 그러셨어요.
아, 처음에 그렇죠. 예.
네, 근데 제가 이 냉장고를 가져다 놓고 또 이제 코로나 팔월에 좀 재확산이 되면서 좀 주춤하고는 있었는데 생각보다는 이 냉장고를 통해서 제가 지역 주민들도 그렇고 여기 계신 상인들, 그다음에 제가 주민자치위원회 활동을 하고 있는데 주민자치위원들도 그렇고 그 젊은 청년이신데 매일 저녁 일을 마치고 짜장면이나 짬뽕이나 해서 꼭 포스트잇으로 맛있게 드세요. 시간하고 표시해서 갖다 넣어놓으세요. 그래서 제가 보면서 느낀 건 결국은 이렇게 작은 움직임, 마음들이 이렇게 전해지고 또 근데 그냥 아침에 와서 보면 그걸 가져가신 분이 계세요. 그러니까 분명히 모원에 우리가 만나지는 않아도 냉장고를 통해서 정과 정이 만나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 전까지는 그냥 남을 돕는 거를 내가 여건이 되고 시간이 되면 도와야지 이 마음이었다면 어떻게 도울 수 있을까? 돕는다면 또 어떤 방법으로 도울 수 있을까? 그래서 그것 때문에 교육을 계속 받고 있는 거고요. 아, 이렇게 받다가 또 어느 순간 모르겠어요. 힘들어서 못할 수도 있겠지만 지금은 되게 재미있게 그냥 받아들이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와 있는 시간이 퇴근할 때쯤 되면 예전에는 어, 빨리 집에 가야지. 그리고 아침이 되면 아, 가기 싫어. 이 마음이었는데 지금은 그게 바뀌었어요.
가볼까?
네, 빨리 가서 뭐를 해야 되지? 막 이런 게 바뀌더라고요. 매일매일 어떤 거리를 생각하는 것 같아요. 이야기거리, 넣을거리, 먹거리. 그럼 어느 분이 또 갖다 주시면 그게 너무 감사한 거예요. 아, 세상 살면서 내가 누군가에게 뭔가 이렇게 청하지, 청해하면서 산다면, 그런데 사람들은 자존심 때문에 못 청하잖아요. 내가 없어도 없다고 누군가에게 이렇게 하지 못하는데 오히려 이 공유 냉장고를 통해서는 사람들과 더 소통하는 시간들이 많아졌고, 네, 오히려.
공유 냉장고란 음, 이웃과의 음식 나눔을 통해 음식물 쓰레기 배출을 줄여 환경을 지키며 음식물이 필요한 이웃과 정을 나누는 사랑 나눔 공유 프로젝트입니다. 이천십팔 년 일 호점을 시작으로 지금까지 스물한 곳에서 운영 중입니다.